하나 쌍호 36번 5만 5천. 5천 없지? 5천 없어? 5천 없지? 5천 없지? 5천 없어. 하나 나오세요. 5만 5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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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천 없어? 5천. 없으면 하나 나오세요. 5만 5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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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으면 하나 6천. 5만 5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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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으면 하나 넘어오고 5만 5천. 없죠? 없으면 하나 6천하고 5만 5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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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으면 하나 넘어오세요. 5만 5천. 5천. 5천 없지? 없으면 하나 6천. 5만 5천. 없으면 하나 6천하고 5만 5천. 어서 두개 넘어가세요. 중박이 4쟁이 96번 3개 4 5 4 2 4 4 3 7 8 3 5 3 5 4 3 3 33 3 2 3 2 1 7 3 3 309이야. 6번 12,000원. 자, 앞으로 갑니다. 세 번째 거 5만 5천 5천 없지? 5천 5만 5천 36번 5만 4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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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00원 4천 5만 4천 4,000원 4천 5만 4천 4,000원 저기 몇 개야? 5개 3,000원. 46번 3개 3호 하나 남았어요. 3호 없어요. 다 똑같은데. 안 오면 123번 53.
자, 이거 이면수부터 얼마예요? 가격.
자, 이 아구 10,000원, 이면수 10,000원, 14마리, 20마리는 13,000원. 자, 횟감병어 15,000원. 자, 25,000원. 자, 가자미 10,000원씩. 안녕하세요. 자, 아구 10,000원씩, 아무거나 10,000원씩.
가자미 10,000원 세일합니다. 가자미 10,000원.
골뱅이는 얼마예요?
골뱅이 20,000원입니다. 골뱅이 20,000원이요.
선생님 낙지
낙지 살아있는 거 2만원, 재고는 15,000원, 쭈꾸미 2만원. 쭈꾸미가 한 입 크기에 딱 좋아. 이거 엄청 좋아.
한 2만원, 이게 2kg 정도 되나요?
이렇게 좋아. 봐봐, 봐봐, 봐봐.
2kg?
2kg, 2kg짜리. 얘네들이 엄청 좋아. 낙지 살아있어 이것들.
멸치는 끝났어요?
멸치 끝난 게 아니라 멸치 다 나갔어.
아, 다 파셨어요?
다 팔았고. 멸치 참 저거. 아니 하나밖에 안 남았고 저거는 민들레 언니.
자, 안녕하세요. 아, 꽃게 넣고 계시나 보네. 이제 금방 들어왔나 보네.
네, 지금 왔어요. 예, 예.
이건 얼마예요?
키로 6만 원 팔아야 되네요.
이거 서산?
예, 서산 꽃게.
큰 거 한 마리 몇 그램이나 되는지 한번 따라 주실래요?
뭐, 큰 거는 꽤 많이 나가겠네요.
한 두 마리 같이 올려서 한 두 마리 하면 1kg 되겠네, 그죠?
조금 모자랄라나, 뭐.
0, 0점 됐고
좀 모자라네요.
775, 한 400g 조금 안 된다 한 마리가, 그죠?
예, 예.
이렇게 키로에 6만원.
예, 47,000원 나오네, 두 마리가.
아, 두 마리 요렇게 하면 47,000원, 6만원에 하면.
예, 예.
예. 대게는 얼마입니까 오늘?
아니요. 대게는 6만 원짜리, 7만 원짜리 두 가지 있습니다.
아, 6만 7만원. 6만원 절제?
아니에요, 다 똑같은데.
A급 7만원, B급 6만원.
예.
문어도 가격 좀 알려달라고 어떤 분은.
문어는 동해 피문어는
동해안 피문어. 피문어라 하기도 하고 참문어라 하기도 하고 그렇죠.
예, 키로에 45,000원.
45,000원,
예, 돌문어는 요새 올라서 3만 원 그래 나갑니다. 예, 예, 예.
3만원. 자, 꽃게 오늘 알배기 양꽃게 6만원.
예.
서산 겁니까 이게?
예, 서산 겁니다. 아주 좋아요.
태안도 있고 서산도 있고 오늘 서산.
예.
자, 많이 파세요.
서산 꽃게. 예, 감사해요. 많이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 동태포. 오늘 비 오는데 동태포 잘 팔리겠네요.
아, 비 오는 날 잘 팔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요?
예, 요즘은
비 오면 왜 동태전 이런 거 사람들이 많이 하시?
이제 명절이 지나고 그래서 꼭 굳이 이렇게 이제 좋아하는 사람들도 가끔 사서 먹기는 하지만 명절 때 제일 많이 쓰고, 네, 비 온다고 해서 이거 많이 사가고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아, 요게 몇 그램이었습니까, 지금?
400g.
400g. 요게 얼마예요?
이게 소매가 도매가가 다 틀리거든요.
소매가.
소매가 이게 5,000원이에요. 한 근.
5,000원. 좋네. 아, 이 도매 전집에 납품도 하신다 그랬죠, 그죠?
네네. 전집에도 납품하고
아, 동태알 이런 것도 이게, 이런 건 냉동입니까?
냉동.
고니 이런 거 다 여기 냉장고에 다 있나 보네요.
네. 네네.
<laughs> 아,
이게 저희가 작업해가지고 저게 나오는 알이 많아요.
예.
직접 여기 근처에.
아, 직접 밑에 지하에서 가공하시니까.
예, 예, 예.
명태도 이쪽 뱃살 이쪽이 맛있겠다, 그죠?
네, 생선은 다 뱃살이 담백하니 맛있어요.
그죠?
쫄깃쫄깃하면서.
사장님 수고하세요. 많이 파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뭡니까? 광어알. 자연산 광어.
예, 예.
이거는 얼마예요?
키로에 10,000원.
얼마나?
예.
꽃게 오늘 경매 아까 봤는데 얼마예요?
꽃게 시세. 꽃게는 오늘은, 예,
이거 55,000원. 이거 한 마리 얼마 정도 되나 한번 달아봐요. 400g.
예.
알이 이제 진짜 빵빵하네. 두 마리 얹으면 얼마예요?
완전, 완전 좋아요. 두 마리면은 700g.
이거 얼마에 파실 거예요?
58,000원.
아, 55,000원 들었으니까 이벤트로 58,000원.
58,000원. 예. 예, 예.
그러면 얼마예요? 79,000원인가? 45,000원. 790g에 45,000원.
예, 예.
대게는 얼마예요?
대게는 A급은 65,000원. 이제 구독자 분들한테는 또
이거?
58,000원.
이것도 55,000원 들었나? 하여튼 58,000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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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A급은 65,000원. 킹크랩은요?
킹크랩은 90,000원, 100,000원.
90,000원, 100,000원.
예.
랍스터.
랍스타 키로에 55,000원.
갑오징어도 파시네요.
갑오징어는 오늘 큰 거는 3만 원. 회 따 드리면 3만 원. 안 하면 얘는 2만 원, 작은 거는.
그냥 가져가시면
그냥 가져가시면 25,000원 드리고요.
5,000원.
예, 예.
네. 고맙습니다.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